오, 사, 삼, 이, 일.
야, 태풍 지나가고 나서는 진짜 오랜만에 가는 투어다잉.
저 하나 또 올라와요.
아이씨, 올해는 끝났어. 이놈의 코로나, 이놈의 비, 이놈의 태풍. 난리다 난리 아주 그냥. 아, 전화기 놔두고 왔네, 씨. 전화기. 전화, 전화. 아, 그래? 저. 형님 들어왔어요?
네.
아, 네. 이날 녹음됐어?
네, 이거 그룹 통화도 녹음돼요.
아, 그래?
네, 하고 있어요.
야, 근데 이거 비구름 아니냐, 이거? 심상치가 않은데?
하다가 비 오면은 못 바꿔야죠. <laughs> 아니야, 비는 안 온다 그랬는데요.
어, 출발해. 출발해. 따라갈게.
좌회전해서 갈게요.
어.
동인천 쪽으로요?
음.
아니다, 저기 지영동 넘어가는 게 빠르겠다.
와, 형님 리어등 이쁘다.
<laughs> 너무 막 눈부시거나 그러지 않아요?
누가 했냐? 아, 안 부셔요, 형?
오라이 오라이. 뭐하냐? 여기서 직진할까요? 좌회전할까요?
편한 대로 하세요.
아, 좌회전 가르치는데?
직진해도 돼요?
네, 직진해도 돼요.
아.
어, 형 이쁘다. 사람들이 이쁘다 그러지 않아요, 형?
<laughs> 아니, 아직 어, 접해본 사람이 없어서. <laughs>
아, <laughs> 아, 아직 본 사람이 없구나. 순정 같아요, 순정.
네.
아, 근데 형님 헤드라이트 진짜 같다.
내 거?
네, 그거 지금 상향등이에요? 눈 되게 아프다.
아니야, 아니야.
어, 진짜 아파. <laughs>
사, 상향등 켜? 봐봐. 봐봐.
어, 어.
응. <laughs>
야, 직진할 거야?
좌회전해요?
아니, 직진하는 게 나을 것 같아서.
네, 직진할게요.
어, 그리고 일남 형님께 위로 약간 올라가 있는 게 다운 키트 했잖아, 다운 키트.
네. 네.
뒤에를 누르니까 앞에는 자연스럽게 올라가지.
어, 그 차대 다운 키트 한 게 아니라 시트만 다운 시트 하신 걸 거예요.
아, 그래?
네, 차대 안 내렸어요.
차대 안 내렸어요, 형?
네, 시트만, 시트만 그 다운 시트.
네, 이거 다운 키트 안 해서 이거 로우, 로우 시트만.
음.
그래서 시트가 뭐 쿠션감이 없어요.
쿠션 맛이 엉덩이 아파.
음.
그 쿠션을 다 뻔뻔해가지고 시트 골을 안 것 같아요.
그렇구나.
직진합니다. 신호 바뀌어요 이제.
조심하세요.
아, 시원하다. 야, 이제 여름 다 갔다, 야.
캠핑이나 가실까요, 이제?
야, 씨, 우리 백담계곡 언제 가냐? <laughs>
형님, 지금 이런 날씨에 백삼 계속 가면 이제 저체온증 걸리겠어요.
어, 씨, 추석 때까지는 덥다고 하는데, 아, 씨, 다 갔네, 올해는.
네, 코로나 때문에 형도 가지도 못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놈의 코로나 때문에 경제적으로도 힘들고, 어, 어디 가지도 못하고.
다 힘들어, 다.
아니, 다른 힘든 건 참아도 지금 주머니가 너무 배고파해요.
그러니까.
네, 주머니가 지금 살려달라고.
아, 그건 그렇고. 형네 일 지금 현장 나가요?
응?
현장 나가요?
예.
코로나 그 열 명 이상은 못 모이잖아요, 형.
근, 그렇지. 근데 우리는 아침, 원래는 아침 조회, 체조를 해야 되는데, 체조가 없고, 다음에 마스크 미사용자는 아예 현장 출입 금지.
네네네. 아니, 저희 내일 안성 가거든요.
아,
근데 거기가 백화점 내부예요.
아,
그러니까 한 현장당 한 열 명 이상씩 작업을 하거든요.
예.
근데 작업을 한대. 따로 이해가 안 가서. 얘 왜 이래, 아저씨. <laughs>
아, 뭘 가르키나 이렇게 두리번 봤는데 아무것도 없어요. 어, 경찰! 경찰! 아, 안 가고 있구나. 계속 가요, 일단?
비 온다고 순찰하는 거지 뭐.
아,
네?
잠깐만. 톡톡 보고 있어 지금.
빨간불, 빨간불.
들어와.
아이고야. <laughs> 정지석!
야, 이노야, 잠깐 레이더를 다시 봐야 되지 않을까? <laughs> 구름이 장난이 아닌데?
잠깐 멈춰요?
야, 구름 한번 봐봐, 구름.
신호요.
아이.
신호 뚫렸어. 훈석이 형님 오시는 거.
어, 호수님 다 간다고. 어.
정우 형님 어디 계세요?
뒤에 있어, 버스 뒤에.
대감님이 우리를 또 버리셨네.
아니야, 신호가 뚫렸을 뿐이야.
아니, 그 뭐, 구석고기가 이 근처예요?
어. 왜?
어, 아니, 여기가 북리천이라 그래서.
어, 장군집이 요 앞이야.
야, 씨, 비 많이 오는 거 아니야?
아, 운전 진짜 하기 싫은데.
뭐?
오호. 형님, 좌회전이에요. 어이.
투썸 다 쉬어버리네, 그냥.
네?
투썸. 야, 빗방울 굴 때.
잠깐만, 저 앞에 어디가, 어, 이게 잠깐만 쉬어봐. 내, 내 걸 한번 볼게요.
일로 들어가시죠, 일로, 일로.
네네네.
어,
어, 바로 들어가, 바로 들어갈게, 그냥.
네, 투톱.
어.
에? 비 없는데?
잠깐만요.
비 없는데?
형님, 거대한 게 옵니다.
응? 와, 씨. 형, 차 돌리죠.
거대한 게 와요. 예, 어디로
차 돌리죠. <laughs> 서강으로 다시.
거대한 게 와요.
야, 그 톡에다가 남겨줘. 다시 서강으로 돌린다고, 우리.
아, 서광?
네네네. 장난 아니네. 지금 그 레이더 보니까는 그냥 다 비네.
호석이 형한테 얘기해야 되는데.
네네네네. 아까 톡에다가 얘기해줬으니까.
예.
일단 서광 차 돌린다고 얘기는 했어요.
음.
여기서 뭐 차 타고 출발하는 사람 연우밖에 없잖아요.
어.
일남 형님 이제 곧 신호 바뀝니다.
예.
우리 시원하게 발리 갔다 온 거야. <laughs>
아, 레이더 보니까 무서운 속도로 오고 있어요. 크고 아름다워.
아우. 음. 어차피 열 시 정도면 비가 그치니까. 일남 형님 <laughs> 서강 투어 잘 오셨네요. <laughs>
나는 이제 열 시에 오니까 좀 이따 바로 또 출발해야지, 그러면.
바로 출발하시는 게 나을
아니요, 열 시까지, 열 시까지 오신다고요. 아, 바로 가는 게 낫다고? 형, 그러면 저쪽에서, 적전에서 직진했어야 되는데?
비구름이 지금 서해 바다에서 오고 있는데 그 레이더가 엄청난 거 보이잖아요.
음. 어.
근데 오는 속도가 엄청 빨라요.
어.
그래서 제가, 네, 제가 봤을 때는 지금 바로 속도로 가시는 게 비도 안 맞으면
그래, 그럼 지금 가시는 게 낫네. 형, 그러면 오토바이를 이렇게 해서 여기서 유턴을 하세요, 형. 그리고 저 큰 길로 직진하세요.
아니요, 시,
내비 다시 찍고 가잖아요.
그러니까는.
스티커.
아, 스- 스티커 내일 갖다 줄까, 내가? 사이공으로 갖다 주면 돼?
네, 그래도, 그래도 되죠.
아, 그러면 나는 바로 벨레로 갈게요.
네네네.
네네네.
형, 그럼 여기서, 여기서 바로 유턴 하시면 돼요.
아, 대표 뭐, 천천히 가셔야지.
아, 유턴? 아, 내가 저 앞에서 내비를, 이게 터치가 안 돼, 장갑이.
아,
그래서 저 앞에 가서 다시 찍고, 그러니까 여기서 좌회전에 있다고?
유턴이요, 유턴.
아니지. 유턴, 아, 유턴은 안 되니까, 예, 저, 저 앞에서 내가 내비 찍고 내가 알아서 갈 테니까는, 요거는 내일 내가, 내일 내가 인천 갔다가,
유턴해서 우회전. 네네네. 네네네네. 네네네네.
아, 요거, 저, 천 킬로미터 점검 받고 내가 사이공 갖다 줄게.
아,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형님.
예. 조심해 들어가, 이노야.
네, 형님. 아, 오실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아, <laughs>
우리, <laughs> 잠깐 간단빨이 했네.
간, 간단발이, 진짜 간단발이. 아, 예, 번호 스티커 발이.
야, 비 오면 안 돼, 얘가. 응.
보너스, 오, 바람 부는 거 봐, 씨. 야, 회오리 친다, 야.
어.
형님, 갈게요.
에,
신호.
와, 이거 잠깐 사이에 이렇게 어두워졌어?
그러니까, 씨. 와,
눈 그거 안 돼요.
감기 걸려.
아, 희승이 형 기대 많이 했을 건데.
그러니까. <laughs>
조심해 들어가야 해.
네.
끊어.
네, 형님. 전화 끊으셔도 됩니다. 이거 직진한다.
네. 어, 형님 빤스 보여요.
섹시.
아, 아, 너무 섹시한데?
<laughs>
직진이요?
어.
어차피 좀 이따가 헤드윅, 그, 애들 사료 사러 가는 길에 대파 삼겹살이나 사다 먹어야 돼.
<laughs>
대패 삼겹살 뭐 한 봉다리에 만 원도 안 하더라고.
구천 원인가 팔천 원인가 할 거야, 뭐.
네, 아니면 뭐 이마트 가서 반찬 뭐 고기 조금 사오든가. 아, 누나가 해줬으니까 밥은 저번에 제가 한 거 다 먹었거든요?
음, 음,
어제 오늘 해서 밥은 다 먹었어요. 안 남기고.
또 해.
밥 해가지고 딱 반주랑 다. 아, 내일 일찍 나가야 되니까 네, 숨을 쉴 거예요.
아우, 시원하다.
빨리 타다가 구석하니까 편하시죠?
편하지. 일단은 먼지가 안 들어오잖아.
아, 그러니까 엑스포티를 쓰고 할리를 타셨어야죠.
<laughs> 그러면 존나 땡겼을걸?